한 침실에서 중년의 여인이 천장을 응시하며 누워 있습니다. 시계 바늘 소리만이 텅 빈 적막을 가르고 그녀의 숨소리는 점점 거칠어집니다. 오늘도 잠은 오지 않습니다. 아니, 정확히는 잠들기가 두렵습니다. 눈을 감으면 더 선명해지는 상상 속 재앙들이 그녀를 덮쳐오기 때문입니다. 내일 아들이 출장 가는 비행기가 혹시라도, 남편의 건강검진 결과가 만약 좋지 않다면, 내 무릎이 더 나빠져서 거동을 못하게 되면 아이들에게 짐만, 꼬리에 꼬리를 무는 생각들, 아직 일어나지 않은, 어쩌면 영원히 일어나지 않을지도 모르는 일들이 마치 내일 당장 닥칠 현실처럼 생생하게 펼쳐집니다. 심장은 전쟁터에서 도망치는 사람처럼 미친 듯이 뛰고 등줄기엔 식은땀이 흐릅니다. 이 여인만의 이야기일까요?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전국의 수많은 침실에서 비슷한 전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상상 속 최악의 시나리오와 홀로 싸우는 고독한 전쟁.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그러나 당사자에겐 실제 전쟁보다 더 고통스러운 마음속 전투. 어떤 이는 자식의 미래를 걱정하며 뜬 눈으로 밤을 지새웁니다. 어떤 이는 배우자의 건강을, 어떤 이는 노후의 외로움을, 어떤 이는 경제적 파산을 머릿속에 그리며 매일 밤 죽을 만큼 괴로워합니다. 우리는 왜 이렇게 아직 오지 않은 미래의 시간을 빌려와 오늘의 자신을 고문하는 걸까요? 존재하지도 않는 재앙의 시나리오를 매일 밤 상영하며 스스로를 불안의 포로로 만드는 걸까요? 삼 년 전 어느 날 딸에게 발견된 한 여인이 있었습니다. 엄마, 또 못 주무셨어요? 거실 바닥에 주저앉아 조용히 흐느끼던 그녀는 황급히 눈물을 닦으며 괜찮다고, 그저 물 마시러 나왔을 뿐이라고 거짓말을 했죠. 하지만 딸의 걱정스러운 눈빛 속에서 그녀는 깨달았습니다. 이대로는 안 된다는 것을, 자신뿐 아니라 가족마저 불안의 늪으로 끌어들이고 있다는 것을. 그 후 그녀가 걸어간 길, 그 어두운 터널을 빠져나온 과정, 그리고 그녀가 만난 이천육백 년 전의 놀라운 지혜. 오늘 이 시간 바로 그 이야기를 들려드리려 합니다. 혹시 지금도 새벽의 어둠 속에서 홀로 불안과 싸우고 계신가요? 아직 일어나지 않은 일들로 미리 아파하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잠시만 숨을 고르시고 이 이야기에 귀를 기울여 주십시오. 누군가의 어두운 밤이 어떻게 평화로운 잠자리로 바뀌었는지 그 놀라운 변화의 여정을 함께 걸어가 보시기 바랍니다.
이것은 단순한 위로의 말이 아닙니다. 실제로 일어난, 그리고 지금도 일어나고 있는 수많은 치유의 기록입니다. 그 여인의 남편은 나중에 이렇게 회상했습니다. 아내가 밤마다 거실로 나가는 소리를 들으면서도 저는 모른 척 했습니다. 어떻게 도와야 할지 몰랐거든요. 왜 쓸데없는 걱정을 하냐고 말하면 오히려 상처만 줄 것 같았고, 실제로 많은 가정에서 이런 침묵의 고통이 반복됩니다. 불안에 시달리는 이들은 자신을 이해받지 못한다고 느끼고 가족들은 어떻게 위로해야 할지 몰라 당황합니다. 심리학에서는 이런 상태를 예기 불안이라고 부릅니다. 아직 닥치지 않은 미래의 위협에 대해 미리 걱정하고 두려워하는 마음의 상태. 우리의 뇌는 본래 생존을 위해 위험을 예측하도록 진화했지만 현대사회에서는 그 기능이 과도하게 작동합니다. 한 신경과학 연구에 따르면 불안에 사로잡힌 뇌는 실제 위험과 상상의 위험을 구분하지 못한다고 합니다. 에프엠알아이로 관찰한 결과 상상 속의 재앙을 떠올릴 때와 실제 위험에 직면했을 때 활성화되는 뇌 영역이 거의 동일했습니다. 몸은 존재하지 않는 위험에도 진짜처럼 반응하는 것이죠. 더 놀라운 사실은 이런 예기 불안이 특정한 성격이나 나약함 때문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오히려 책임감이 강하고 사랑하는 사람이 많으며 미래를 준비하려는 성실한 사람들에게서 더 자주 나타납니다. 그 여인도 그랬습니다. 가족을 누구보다 사랑했고 그들을 지키고 싶었기에 모든 가능성을 미리 계산하고 대비하려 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그 사랑이 역설적으로 자신을 가장 깊은 고통으로 밀어넣고 있었습니다. 나는 왜 이렇게 유난스러울까? 남들은 잘만 사는데 왜 나만 이럴까? 많은 분들이 이렇게 자책합니다. 하지만 그것은 진실이 아닙니다. 단지 우리가 서로의 새벽 이시를 보지 못할 뿐 수많은 사람들이 똑같은 어둠 속에서 홀로 싸우고 있습니다. 심리학이 이 증상의 이름을 붙여주었다면 불교는 이천육백 년 전부터 그 고통의 가장 깊은 뿌리를 꿰뚫어 보고 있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런 종류의 고통을 두 번째 화살의 비유로 설명하셨습니다. 한 경전에 이런 이야기가 전해집니다. 부처님께서 제자들에게 물으셨습니다. 만약 누군가가 화살에 맞았다면 고통스럽겠느냐? 그렇습니다, 세존이시여. 그런데 그 사람이 화살에 맞은 후 왜 하필 나에게 이런 일이? 앞으로 어떻게 살지?
이 상처가 덧나면 어쩌지? 하며 괴로워한다면 그것은 마치 같은 자리에 두 번째 화살을 맞는 것과 같지 않겠느냐? 첫 번째 화살은 피할 수 없는 삶의 조건입니다. 질병, 노화, 이별, 상실 같은 것들이죠. 이것은 누구도 완전히 피할 수 없는 인간 존재의 근본 조건입니다. 그러나 진짜 우리를 무너뜨리는 것은 두 번째 화살입니다. 일어난 일에 대한 후회, 일어날지 모르는 일에 대한 불안, 자책과 원망, 상상 속의 시나리오들. 이것들이 바로 우리가 스스로에게 쏘는 두 번째, 세 번째, 백 번째 화살입니다. 그 여인의 경우를 보십시오. 아들은 아직 출장도 떠나지 않았고 남편은 여전히 건강하며 그녀의 무릎도 당장은 괜찮습니다. 그러나 그녀는 매일 밤 존재하지 않는 화살을 스스로에게 쏘아대며 고통받고 있었습니다. 불교에서는 이것을 갈애, 타인하라고도 부릅니다. 목마른 사람이 물을 갈구하듯 우리의 마음이 끊임없이 무언가를 붙잡으려 하는 집착, 특히 확실성에 대한 갈애가 불안의 근본 원인이라고 봅니다. 우리는 불확실한 미래를 견디지 못합니다. 그래서 최악의 시나리오라도 그려보며 통제감을 얻으려 합니다. 미리 걱정하면 대비할 수 있을 거야. 최악을 상상하면 실제로 일어났을 때 덜 아플 거야 라는 착각 속에서 말이죠. 하지만 부처님의 가르침은 명확합니다. 그것은 대비가 아니라 자해입니다. 일어나지 않은 일로 미리 아파하는 것은 존재하지 않는 적과 싸우느라 진짜 적이 왔을 때 싸울 힘마저 잃는 어리석음입니다. 그 여인이 불교 서적을 펼쳤을 때 한 일화가 그녀의 눈을 사로잡았습니다. 말룬 캬푸따라는 제자와 부처님의 대화였습니다. 어느 날 이 제자는 부처님께 찾아와 온갖 철학적 질문들을 쏟아냈습니다. 세존이시여, 우주는 영원한 것입니까? 영원하지 않은 것입니까? 세계는 끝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영혼과 육체는 같은 것입니까? 다른 것입니까? 깨달은 자는 죽은 후에 존재합니까? 존재하지 않습니까? 그는 이런 질문들에 대한 답을 얻지 못한다면 수행을 그만두겠다고까지 했습니다. 마치 우리가 불안할 때 왜 이런 일이 일어나는가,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 하는 답 없는 질문에 매달리는 것처럼 말입니다. 그때 부처님께서는 조용히 미소 지으시며 한 가지 비유를 들려주셨습니다.
말룬캬푸따여, 한 사람이 독화살에 맞았다고 생각해 보아라. 그의 친구와 가족들이 급히 의사를 불러 화살을 빼려 하는데 그 사람이 이렇게 말한다면 어떻겠느냐? 잠깐, 먼저 알아야 할 것이 있소. 나를 쏜 자가 누구인지, 그가 어느 계급 출신인지, 키가 큰지 작은지, 피부색은 어떤지, 그가 사용한 활은 무엇으로 만들어졌는지, 활줄은 어떤 재료인지, 화살촉은 어떤 모양인지, 화살깃은 어떤 새의 것인지, 이 모든 것을 알기 전에는 절대 이 화살을 뽑을 수 없소. 부처님께서 제자를 바라보며 물으셨습니다. 이 사람이 그 모든 답을 얻기 전에 어떻게 되겠느냐? 독이 온몸에 퍼져 죽고 말 것입니다. 세존이시여. 바로 그것이다. 내가 형이상학적 질문들에 답하지 않는 이유가 여기에 있다. 그런 질문들은 깨달음으로 인도하지 않고 고통의 소멸로 이끌지 않는다. 지금 내게 필요한 것은 그런 답이 아니라 내 마음에 박힌 고통이라는 독화살을 뽑아내는 것이다. 이 이야기를 읽던 그 여인은 갑자기 눈물이 쏟아졌다고 합니다. 자신이 매일 밤 하던 일이 바로 이것이었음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왜 나는 이렇게 불안한가? 앞으로 무슨 일이 일어날까? 최악의 경우는 무엇일까? 끝없는 질문들, 답이 없는 질문들, 아무리 대답해도 새로운 불안을 낳는 질문들. 그것들에 매달릴수록 불안이라는 독은 더 깊이, 더 빠르게 온몸으로 퍼져가고 있었습니다. 부처님의 또 다른 가르침이 있습니다. 한 어머니가 죽은 아이를 안고 부처님을 찾아왔습니다. 아이를 살려달라고 울부짖는 그녀에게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좋다. 그러나 먼저 마을에 가서 한 번도 죽음을 경험하지 않은 집에서 겨자씨를 얻어오너라. 희망에 차서 마을을 돌아다닌 어머니는 결국 깨닫게 됩니다. 죽음을 경험하지 않은 집은 단 한 곳도 없다는 것을. 상실과 이별은 모든 인간이 겪는 보편적 경험이라는 것을. 그리고 그 깨달음 속에서 비로소 평화를 찾았습니다. 우리의 불안도 마찬가지입니다. 혹시 가족에게 무슨 일이 생기면 어쩌지? 라고 걱정하는 것은 사랑하는 이를 가진 모든 사람이 품는 보편적인 두려움입니다. 내가 아프거나 늙으면 어쩌지? 라는 불안은 육체를 가진 모든 존재가 피할 수 없는 조건입니다. 그것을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순간 역설적으로 우리는 자유로워집니다.
통제할 수 없는 것을 통제하려는 헛된 노력에서 벗어나 지금 이 순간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에 집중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독화살을 어떻게 뽑아낼 수 있을까요? 그 여인이 삼 년간 실천하며 효과를 본 방법들, 그리고 수많은 불안의 밤을 지새우던 이들이 평화를 찾은 구체적인 수행법들을 소개합니다. 첫째, 알아차림의 힘. 불안이 슬그머니 다가올 때 많은 이들이 하는 실수는 그것과 싸우거나 억누르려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부처님의 가르침은 다릅니다. 그저 알아차리라는 것입니다. 아, 지금 내 마음이 미래로 달려가고 있구나. 또 상상의 시나리오를 쓰기 시작했구나. 불안이라는 손님이 찾아왔구나. 판단하지 말고 평가하지 말고 그저 관찰하는 것입니다. 마치 하늘을 지나가는 구름을 보듯 마음에 일어나는 생각과 감정을 거리를 두고 바라보는 것이죠. 한 수행자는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불안을 느낄 때마다 저는 마음속으로 안녕, 불안아. 또 왔구나. 그래, 잠시 있다 가렴 하고 인사합니다. 신기하게도 그렇게 인정하고 나면 불안은 힘을 잃고 서서히 사라집니다. 둘째, 호흡단 내리기. 마음이 폭풍 같은 상상의 바다를 떠돌 때 우리를 현재로 데려오는 가장 강력한 닻은 호흡입니다. 깊게 숨을 들이쉬고 마이너스 하나, 둘, 셋, 넷. 잠시 멈추고 마이너스 하나, 둘. 천천히 내쉬고 마이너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것을 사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육 호흡법이라고 부릅니다. 신경과학적으로도 이런 호흡은 부교감 신경을 활성화시켜 불안을 가라앉히는 효과가 증명되었습니다. 그 여인은 매일 밤 이 호흡을 실천했고 처음에는 오 분도 힘들었지만 점차 십 분, 이십 분까지 늘릴 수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어느 순간 깨달았습니다. 숨을 쉬고 있는 이 순간 자신은 안전하다는 것을, 상상 속의 재앙은 존재하지 않는다는 것을. 셋째, 자비 명상. 불안의 근원에는 종종 자기 자신에 대한 가혹함이 있습니다. 더 잘해야 하는데, 더 강해져야 하는데 하는 자책이 불안을 증폭시킵니다. 부처님께서 가르치신 자비 명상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내가 안전하기를, 내가 행복하기를, 내가 건강하기를, 내가 평화롭게 살기를. 가슴에 손을 얹고 마치 가장 사랑하는 친구를 대하듯 자신에게 이 말을 속삭이는 것입니다. 그리고 점차 그 자비를 가족에게, 이웃에게, 모든 존재에게 확장합니다. 내 가족이 안전하기를, 내 가족이 행복하기를. 놀랍게도 이 단순한 수행이 가져오는 변화는 극적입니다.
불안으로 경직된 마음이 부드러워지고 미래에 대한 두려움이 현재의 사랑으로 전환됩니다. 넷째, 무상의 지혜. 부처님의 핵심 가르침 중 하나는 모든 것은 변한다는 무상의 진리입니다. 이것은 언뜻 더 불안하게 만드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가장 큰 위안이 됩니다. 좋은 것도 변하지만 나쁜 것도 변합니다. 행복도 영원하지 않지만 고통도 영원하지 않습니다. 지금 이 불안도, 이 두려움도 결국은 지나갈 구름입니다. 한 스님은 이렇게 가르쳤습니다. 파도를 보십시오. 아무리 거대한 파도도 결국은 잔잔한 바다로 돌아갑니다. 우리의 감정도 마찬가지입니다. 그것이 얼마나 거대하든 결국은 고요로 돌아갑니다. 삼 년이 지난 지금 그 여인의 삶은 어떻게 변했을까요? 그녀의 딸은 최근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엄마가 완전히 달라지셨어요. 예전에는 항상 긴장하고 초조해 하셨는데 지금은 정말 평온해 보이세요. 무엇보다 밤에 푹 주무시는 모습을 보면 저까지 안심이 돼요. 물론 그녀에게도 여전히 불안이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그것에 휘둘리지 않습니다. 불안이 찾아오면 오래된 친구를 맞이하듯 아, 내가 또 왔구나 하고 인사를 건넨 후 조용히 호흡으로 돌아갑니다. 그녀가 가장 자주 떠올리는 것은 부처님의 독화살 비유입니다. 지금 내가 하는 이 걱정이 독화살을 뽑는 일인가, 아니면 화살을 쏜 사람이 누구인지 따지는 일인가? 이 간단한 질문이 그녀를 수없이 구원했다고 합니다. 답 없는 질문의 미로에서 빠져나와 지금 할 수 있는 일에 집중하도록 이끌어 주었기 때문입니다. 더 놀라운 변화가 있었습니다. 불안에서 벗어나자 그녀는 비로소 현재의 아름다움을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아침 햇살의 따뜻함, 남편이 건네는 차 한 잔의 온기, 아들의 전화 목소리에 담긴 활력, 딸의 웃음소리가 주는 기쁨. 미래에 대한 걱정으로 가득 차 있을 때는 보이지 않았던 일상의 선물들이 하나둘 눈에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과거를 쫓지 말고 미래를 기다리지 말라. 과거는 이미 사라졌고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다. 다만 현재의 이 순간을 있는 그대로 관찰하라. 오늘 해야 할 일을 오늘 하라. 누가 알겠는가? 내일 죽음이 올지. 이것은 염세적인 가르침이 아닙니다. 오히려 가장 적극적인 삶의 자세입니다. 불확실한 미래를 걱정하느라 확실한 현재를 놓치지 말라는 이천육백 년 전의 지혜로운 조언입니다.
독화살의 진실. 우리가 놓치기 쉬운 진실이 하나 있습니다. 우리가 밤새 걱정하는 그 일들, 정작 일어날 확률은 얼마나 될까요? 한 연구에 따르면 우리가 걱정하는 일의 팔십오 퍼센트는 실제로 일어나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리고 나머지 십오 퍼센트 중에서도 대부분은 우리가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견딜 만한 일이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왜 존재하지도 않는 팔십오 퍼센트의 환영과 싸우며 소중한 오늘을 소진하는 걸까요? 한 노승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평생 수많은 재앙을 겪었다. 그런데 그중 대부분은 실제로 일어나지 않은 일들이었다. 이 역설적인 진실이 우리에게 시사하는 바는 명확합니다. 우리를 진짜로 괴롭히는 것은 삶의 실제 고통이 아니라 우리가 만들어낸 상상의 고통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밤을 위한 처방전. 오늘 밤 또다시 불안이 찾아온다면 이것만 기억하십시오. 하나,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수많은 사람들이 같은 어둠을 지나고 있고 또 수많은 사람들이 그 터널을 빠져나와 평화를 찾았습니다. 둘, 불안은 당신의 적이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이 무언가를 깊이 사랑한다는 증거이고 소중한 것을 지키고 싶어하는 마음의 신호입니다. 다만 그 신호가 너무 크게 울릴 뿐입니다. 셋, 이 순간 당신은 안전합니다. 숨을 쉬고 있는 지금 이 순간 당신이 걱정하는 그 일들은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현재라는 이 작은 섬은 항상 안전합니다. 넷, 당신에게는 선택권이 있습니다. 상상의 화살을 계속 쏠 것인지 아니면 그 활을 내려놓을 것인지 그 선택은 오롯이 당신의 것입니다. 마지막 선물. 불교에는 일일일생이라는 가르침이 있습니다. 하루를 한 생으로 여기라는 뜻입니다. 아침에 태어나 저녁에 죽는다고 생각하며 오늘 하루를 온전히 살라는 것이죠. 이것은 무겁거나 비관적인 사상이 아닙니다. 오히려 가장 가볍고 자유로운 삶의 방식입니다. 내일의 짐을 오늘 지지 않아도 되고 어제의 후회를 오늘 끌고 다니지 않아도 되니까요. 그 여인은 이제 매일 아침 이렇게 시작한다고 합니다. 오늘이라는 선물을 받았습니다. 이 하루를 어떻게 살까요? 그리고 매일 밤 이렇게 마무리합니다. 오늘도 충분히 살았습니다. 내일은 내일의 내가 살겠지요. 당신의 이야기를 들려주세요. 혹시 오늘 밤도 불안 때문에 이 영상을 찾아오셨나요? 아니면 이미 그 터널을 지나 평화를 찾으셨나요? 당신의 새벽 이시는 어떤 모습인가요? 불안과 친구가 되는 당신만의 방법이 있다면 댓글로 나눠주시면 좋겠습니다.
누군가는 말합니다. 저는 불안이 찾아오면 청소를 해요. 마음을 정리하듯 집을 정리하다 보면 어느새 마음도 깨끗해져요. 또 누군가는 이렇게 말합니다. 저는 감사일기를 써요. 오늘 감사한 일 다섯 가지를 쓰다 보면 제가 얼마나 풍요로운 삶을 살고 있는지 깨닫게 돼요. 당신의 작은 지혜가 지금 이 순간 어둠 속에서 홀로 떨고 있는 누군가에게는 등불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는 각자의 방식으로 불안이라는 파도를 넘고 있는 항해자들입니다. 기억하세요. 가장 깊은 어둠 속에서도 별은 빛나고 있습니다. 가장 거센 폭풍 속에서도 중심은 고요합니다. 그리고 가장 큰 불안 속에서도 평화는 당신 안에 있습니다. 오늘 밤 부디 편안한 잠자리에 드시기를. 그리고 내일 아침 불안이 아닌 기대로 눈을 뜨시기를. 당신의 마음에 평화가 깃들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